여러분들이 선망하시는 자동차 브랜드는 뭐 어떤 건가요? 요즘엔 페라리 같은 이탈리아계 브랜드들을 많이 언급하실 텐데요. 예전엔 대부분 독일 자동차 브랜드를 많이 답했을 겁니다. 독일차면 우수한 품질과 뛰어난 브랜드의 상징 같은 뭐 그런 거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누가 독일차를 탄다고 하면 아, 이 사람 성공했네, 뭐 이런 이미지가 떠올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는요, 그런 독일차의 위상이 점점 흔들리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 쪽은 더 심각합니다. 여긴 이미 2015년에 배출가스 조작 사건으로 인해서 그룹과 산하 브랜드 이미지에 먹칠을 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매출의 핵심이 되는 중국 시장마저 흔들리면서 판매량과 이익이 크게 흔들리는 중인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장 이상적인 노사관계라 불리던 정부와 노동자, 회사 간의 이 삼각관계의 지배구조도 문제가 되고 있죠. 이 때문에 폭스바겐 그룹에서 87년 역사상 최초로 지금 독일 공장 폐쇄를 고려 중이라는 기사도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쇠락하는 독일 자동차, 좀 더 정확히는 폭스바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현재 곤란을 겪는 가장 큰 분야는 전기차 쪽인데요. 이게 독일 회사들이 투자를 안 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전기차 붐이 일어났을 때 적극적으로 전기차 생산 공장을 설립했죠. 다만 전기차 시장이 캐즘에 빠지면서 생산시설과 인력들이 노는 문제가 발생했거든요. 덕분에 이게 전부 다 대규모 손실이 된 거죠. 다른 자동차 기업들이 그나마 선방을 하는 이유는요, 하이브리드 때문입니다. 현기차나 토요타, 스텔란티스 같은 곳들은 전기차와 함께 하이브리드 차종도 같이 생산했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을 잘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독일차 기업들은요, 그야말로 전기차에 올인을 해버렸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아예 대응이 안 되는 거고요. 왜 이렇게 되었냐? 2015년에 큰 사건 하나가 있었죠. 폭스바겐 그룹에서 디젤차의 배기가스 배출량을 조작했다가 걸린 디젤 게이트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 사건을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우선 디젤 자동차는 가솔린 자동차보다 수백 배 더 많은 질소 산화물을 배출합니다. 중요한 건 이 질소 산화물이 인체에 유해하다는 건데요. 그러던 어느 날 폭스바겐은 독일차의 뛰어난 기술로 디젤차의 단점인 이 배기가스 문제를 해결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디젤 자동차를 클린 디젤이라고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다 조작이었던 겁니다. 게다가 여기 얽힌 브랜드가 폭스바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요. 폭스바겐 그룹 산하의 아우디, 포르쉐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경쟁사인 벤츠 등등 독일 브랜드들이 거의 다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차의 기술력이란 이미지에 엄청난 타격을 입혔던 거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리콜된 차량들도 엄청나게 많았고요. 이 때문에 독일차 회사들이 미국 시장에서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시장 점유율과 이익을 회복하려면 큰 시간이 걸릴 거라는 예측들도 많았고요. 그런 상황에서 폭스바겐을 비롯한 독일차 제조사들이 택한 새로운 돌파구가 바로 전기차였던 겁니다. 클린 디젤을 내세워서 탄소 저감, 배기가스에 민감한 소비자들 끌어모았는데 그게 무너진 상황이잖아요. 그러니 선택지를 친환경 자동차인 전기차로 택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 봤던 거죠. 그래서 막대한 투자를 한 거고요. 자, 그런데 생각한 만큼 전기차 시장이 커지질 않았습니다. 일단 비싸기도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 입장에선 시기상조라 본 거죠.
또 충전 인프라도 그리 많지 않았고요. 특히나 정부에서 주던 전기차 판매 보조금이 끊기니까 소비량도 크게 줄어들었죠. 막대한 투자를 아낀 전기차 생산 공장이 막대한 손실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중국과의 문제가 커집니다. 사실 독일차 기업들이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거든요. 폭스바겐은 80년대 후반에 중국에 진출한 1세대 서구 기업 중 하나죠. 덕분에 오랜 기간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로 이름을 올렸고요. 그래서 폭스바겐이 거두는 이익의 절반이 중국에서 나올 정도입니다. 이렇게 중국 의존도가 큰 건 폭스바겐 브랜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폭스바겐 그룹에서 폭스바겐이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정도나 되거든요. 벤츠 또한 전 세계 판매량의 3분의 1이 중국에서 나옵니다. BMW는 상대적으로 이 두 기업에 비해서는 중국 의존도가 낮은 편이지만요. 그래도 중국에 과도하게 노출되어 있다는 평을 계속해서 듣고 있죠. 그리고 이런 브랜드들 모두가 중국에 공장을 차리고 거기서 생산한 자동차를 유럽에 판매하면서 이익을 거두고 있고요. 자동차 기업 중에서 안 이런 기업이 있겠냐 싶겠지만요. 현대차만 하더라도 중국 의존도를 계속 줄여나가는 중입니다. 르노나 스텔란티스도 중국 의존도가 낮은 자동차 그룹에 해당하고요. 그러니까 유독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중국 의존도가 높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인 거죠. 근데 중국 시장이 쪼그라들기 시작합니다. 왜냐면요, 옛날에는 독일차, 외국차를 사던 중국 소비자들이 이제는 자국에서 생산된 전기차를 사기 때문이죠. 실제로 2020년만 하더라도요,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 해외 브랜드 판매 점유율은 60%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30%대로 내려오면서 역대 최저치를 기록 중이에요. 독일차가 차지하는 비중도 25%에서 15%로 추락했는데 이 정도면 공장 여러 개를 그냥 문 닫아야 하는 수준까지 줄어든 거예요. 그런데 독일 자동차 회사들의 핵심 문제는 아시다시피 전기차 그 자체입니다. 아무리 전기차 시장이 캐즘에 빠졌다지만 수요가 아예 없는 게 아니거든요. 전기차에서 핵심은 좋은 소프트웨어 그리고 배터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독일차 회사들이 이걸 잘 못합니다. 내연기관 때는 엔진이 핵심이었죠. 그리고 독일이 이걸 잘했고요. 내연기관의 시대만 하더라도 중국은 자동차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지정하고 막대한 투자를 아끼진 않았지만요. 그때만 하더라도 그냥 추격하는 정도만 그쳤던 거예요. 그런데 모두가 새롭게 시작하는 전기차 부문에서는 엄청난 효과를 보는 거죠. 왜냐면 중국은 배터리 잘 만들고 소프트웨어도 괜찮으니까요. 독일이 최대 경쟁력이었던 엔진 기술력이 무의미한 상황이 되었으니까요. 심지어 독일차 브랜드들은 소프트웨어에서도 문제를 좀 겪고 있습니다. 실제로 폭스바겐 그룹에서요, 산하 브랜드의 전기차 소프트웨어를 담당할 카리아드란 자회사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몇 년이 지나도록 제대로 진척이 안 되니까 미국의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과 제휴를 맺는 걸로 방향을 틀어버렸습니다. 그만큼 지금 제대로 되는 게 없다는 뜻이죠. 여기에 대해서 중국 제조사들은 손해가 나더라도 아무런 부담 없이 새로운 전기차를 개발할 수 있어요. 중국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보조금과 대출을 아끼지 않고 퍼붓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격도 엄청나게 저렴하고요. 중국산 전기차 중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이 미국 시장 가격 기준으로 12,000달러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고급 TV하고 비슷한 가격이고, 중국 소비자들도 전기차를 자동차라기보다는 전자제품으로 받아들이고 있을 정도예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비싼 독일 전기차 브랜드는 전혀 매력적이지 못한 겁니다. 안 그래도 폭스바겐은 중저가 모델에서 강한 브랜드인데 더 저렴한 중국차에 완전히 밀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23년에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란 타이틀마저 BYD에게 뺏겼습니다. 벤츠나 BMW 경우에는 그나마 브랜드 파워가 강하다 보니까 폭스바겐보단 사정이 낫긴 하지만요.
역시나 비슷한 상황이긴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중국 경기 침체 때문에 판매량과 이익 감소가 동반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벤츠는 3분기 이익이 절반이 날아갔고요. 자, 이렇게 판매량에서 타격이 되니까 당연히 회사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손실을 줄이려면 생산성 낮은 공장을 폐쇄하거나 해고를 해야죠. 실제로 독일차 제조사들의 생산성은 생각보다 높진 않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을 예로 들자면요, 작년에 전 세계에서 판매한 자동차 대수가 약 924만 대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룹사 인원이 68만 명이니까 한 명당 약 13.5대를 판매하는 데 기여한 거죠. 반면 도요타의 경우에는요, 1100만 대 정도를 팔았는데 그룹사 인원이 약 37만 명이니까 한 명당 29.7대를 판매하는 데 도움을 준 겁니다. 생산성의 차이가 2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심지어 중국 쪽 공장이 생산성이 좋다는 걸 감안하면 독일 본사 공장은 훨씬 더 나쁘다는 얘기고요. 최근 기사에 따르면 폭스바겐 측이 독일에서 최소 3개의 공장을 폐쇄하는 걸 고려 중이라고 하죠. 공장만 날아가느냐? 여기서 일자리도 수만 개가 날아가고 임금도 10% 삭감을 하는 방안을 같이 추진 중이라고 하죠. 원래 독일차 회사들은요, 공장을 닫고 직원을 해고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주 정부에서도 간섭이 심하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폭스바겐이 특히나 어렵습니다. 이게 폭스바겐의 특이한 지배구조 때문인데요. 창업주인 포르쉐와 PA 가문이 지주사를 소유하고 이 지주사가 폭스바겐에서 의결권을 가진 주식의 약 절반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20%는 본사가 있는 니더 작센주에서 소유하고 있고 카타르 투자청이 약 17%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폭스바겐이 포르쉐 지분의 75%를 가지고 있고요. 복잡하죠? 자, 그런데 폭스바겐의 의사결정은 이사회를 통해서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일반적인 회사라면 이사회에서 진행을 하겠지만 폭스바겐은 대신에 감독위원회라는 곳에서 결정이 돼요. 이게 총 20석인데 이 중에서 10석은 폭스바겐 노조와 근로자 대표 단체 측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4자리는 포르쉐와 PA 가문을 위한 자리고요. 2자리는 니더작센 측 자리, 2자리는 카타르 측 자리, 그룹 CEO 한 자리, 그리고 외부인 한 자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게 회사가 잘 돌아갔을 땐요, 노사정의 가장 이상적인 운영 방식이라고 막 극찬을 받았었어요. 이게 폭스바겐 모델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내부에서 노사 간 잘 연합한다는 건요, 극도로 폐쇄적이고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쉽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실제로 2005년에 폭스바겐 근로자 대표단체에서 매춘부 스캔들이 터졌는데요. 경영진들이 이 대표단체 임원들에게 매춘부와 함께 비아그라를 같이 보낸 것으로 큰 논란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 문제의 극한이 2015년에 터졌던 디젤 게이트고요. 만약에 누가 내부에서나 외부에서나 막 견제를 하는 상황이라면요, 디젤 차의 문제점을 가리기 위해서 클린 디젤이란 거짓말을 치진 않았을 거라는 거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직원을 줄이거나 공장을 폐쇄하겠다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노조와 노동자 측들은 다 반대할 게 뻔하고요. 폭스바겐 본사가 위치한 니더작센주도 무조건 반대할 겁니다. 왜냐면 주정부의 관심은 언제나 고용이거든요. 폭스바겐 그룹이 독일에서 고용하고 있는 인원수만 하더라도 30만 명이 넘습니다. 그야말로 독일 최대의 고용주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해고를 단행하면 이건 정치권에도 큰 영향이 갈 정도죠. 실제로 현재 폭스바겐 CEO는 올리버 블루메인데요. 현재 포르쉐랑 폭스바겐 공동 CEO입니다. 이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폭스바겐 측 전임 CEO가 그룹사의 직원들이 너무 많다고 이거 줄여야 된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잘려가지고 자리를 맡게 된 거예요. 자, 이런 전적이 있다 보니 폭스바겐 그룹이 과연 이번에 공장을 진짜로 폐쇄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폭스바겐은 창업 이래로 독일 공장을 폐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해고를 하는 대신 근무 시간을 줄이고 돈을 좀 덜 받아가거나 아니면 그냥 근로 방식을 바꾸는 걸로 넘어갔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90년대 들어서는 노조와 고용보장 협정을 맺어가지고 더 이상 해고 없는 기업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지난 2008년 금융위기 때도 해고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독일인들이요, 폭스바겐에서 근무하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힘들긴 하지만 이만큼 안정적인 일자리가 없었거든요. 자신의 친구, 동네 주민 뭐 이런 사람들이 직장이 사라질 때도 폭스바겐은 달랐으니까요. 이 때문에 지금 노조에서도 파업 의지를 굉장히 강하게 보이고 있는 중인 거고요. 더 큰 문제는요, 사람들이 독일 전기차를 안 사서 위기가 아니라 전보다 자동차를 덜 구매한다는 겁니다. 유럽 시장만 하더라도 코로나 팬데믹 이전 대비 연간 판매량이 13%가 줄었거든요. 이 중에서 폭스바겐 측 감소분만 하더라도 자동차 공장 2개에서 생산할 수 있는 양에 달합니다. 이게 단순히 지금이 그냥 불경이고 시간이 지나면 수요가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믿음이 있다면 예전처럼 해고하는 대신 노동시간 줄이는 방식으로 넘기면 되게 하죠. 하지만 지금 폭스바겐 경영진들이나 투자자들은요, 줄어든 수요가 회복되기는 어려울 거라 보는 거예요. 그만큼 중국산 전기차가 침투해서 수요를 잠식하면서 위기가 계속될 거라 보는 거고요. 예, 폭스바겐 CFO는요, 향후 1, 2년 안에 폭스바겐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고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과의 지정학적 문제로 발생한 위기는요, 폭스바겐뿐만 아니라 중국에 정말 많은 투자를 한 독일차 회사들에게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더 심해질 게 뻔한 거고요. 폭스바겐은 이미 망하기에는 너무 큰 회사입니다. 만약 지금 상황에서 제대로 적응하지 못한다면 폭스바겐이 먹여 살리고 있는 독일의 수많은 도시들은 미국의 러스트 벨트처럼 될 게 뻔하겠죠. 이게 독일 제조업의 위기가 될 거고요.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한 조직을 구성하는 구성원들끼리 너무 사이가 좋아도 곤란하다. 서로 견제하는 것도 필요하고 외부의 시각과 견해도 필요하죠. 안 그러면 집단적으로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상황에 대해서 폭스바겐 노조 측은요, 아니 경영진이 잘못한 건데 왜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른 기업이라면은 뭐 합당한 지적이긴 한데요, 폭스바겐은 좀 다르죠. 왜냐면 다른 기업들과 달리 폭스바겐 노조들은 그 판단을 막을 수 있는 능력과 의결권이 있었으니까요. 위원회의 의석수만 10자리가 존재했는데요. 폭스바겐식 노사정 경영체제의 모순이 극대화된 것이 디젤 게이트였고 그 이후 폭스바겐은 지속적으로 쇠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만큼 심하지 않아서 그렇지 벤츠나 BMW도 예전 같지 않고 좀 흔들리고 있는 건 사실이죠. 결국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적절한 견제, 특히나 외부의 시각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잘 보여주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